안녕하십니까. 호텔 중국어 레벨 2 이번에는 벨데스크 네 번째 객실 안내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멘트와 그리고 객실 내 전자제품 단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电이 들어가는 거 쭉 이어봤는데요. 电视 초급에서 많이 배우셨죠? 电视 텔레비전이고요. 电话 전화죠. 그리고 전기포트인데요. 이거는 단어가 여러 개 있긴 한데 电 전기로 쓰는 水壶는 주전자입니다. 电水壶,电水壶. 그리고 에어컨은 空调,空调. 리모컨은 遥控器,遥控器. 네, 꼭 필요한 전자제품들만 한번 써봤습니다. 한 번씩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电视,电话,电水壶,空调,遥控器. 문장 보시면 이제 객실을 안내할 때 1204房间 이 방이 到了 도착했습니다. 네, 幺로 읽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표준어에서는 幺로 읽는데 남방에서는 그냥 이로 읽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발음이 이라고 했을 때보다 幺라고 하면 훨씬 더 잘 들립니다. 그래서 幺로 해보시고요. 请 뭐뭐 해주세요죠. 在这里 여기에서 이곳에다가 插入는 삽입하다. 그리고 房卡는 룸키였죠. 여기에서 룸키를 끼우면 됩니다. 이런 것들은 뭐 누구나 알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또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외국은 이렇게 키를 끼우는 거 말고 이렇게 그냥 태그하는 경우도 있고 아직까지 열쇠를 쓰는 곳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请在这里插入房卡。1204房间到了，请在这里插入房卡。 그리고 들어가십시오. 들어오세요. 请进,请进. 您 당신이 还 또 需要什么 이때 什么는 무엇이 필요하세요가 아니라 어떤 것이 정해지지 않은 어떤 것이란 뜻입니다. 需要什么 무엇인가 필요하다면 请 뭐뭐 해주세요. 打电话 전화를 걸다 그 다음에 뒤에 叫 부르다죠. 이름을 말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호칭 그냥 부르다라는 동사로 씁니다. 부르다 뭐를 服务员 직원을 불러주십시오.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나옵니다. 먼저 하는 동작부터 쓰면 되고요. 그래서 전화를 걸어서 직원을 불러주십시오. 그리고 마지막은 즐거운 숙박 되시기 바랍니다 라는 인사인데요. 住宿가 숙박이고요. 愉快는 즐겁다. 그래서 무엇이 즐겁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请进，您还需要什么？请打电话叫服务员。住宿愉快。
네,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1204房间到了，请在这里插入房卡。请进。您还需要什么？请打电话叫服务员。住宿愉快。 네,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좀 길면 마지막에 요 표현 꼭 알아두시고요. 어디에 도착했습니다. 다 왔습니다. 라는 표현 어디 어디 到了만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들어가십시오. 请进 요 정도. 그 进 자리에 다른 동사 넣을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길게 나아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벨데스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이어서 다른 내용으로 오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